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은 이제 컴퓨터 요거 한 대 분해하기 전에 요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. 요거는 지금 브릿지 스피커인데요. 예, 스피커 한쪽은 이제 지금 이게 두 쪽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? 두 개로 되어 있는데 한 개는 지금 잘 나오는데, 예, 요거 한 개 여기에 지금 안 나옵니다. 안 나오는 이유가 제 생각에는 요 보니까 요게 선이 이렇게 덜렁덜렁합니다. 이게 아무래도 요 선이 안에 뜯어보면은 뭐 그 끊겼던지 접촉이 안 됐든지 납땜이 뭐 납땜했는지 끊겼든지 하여튼 뭐 그렇기 때문에 분해해 가지고 요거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요거 뭐 제가 수리하는 사람도 아니고, 예, 뭐 그런데 이렇게 간단한 걸 자꾸 이렇게 뜯어서 한번 이 부품만 추출해 가지고 이렇게 파는 게 아니라, 예, 이런 것도 한번 수리할 수 있는 거는 수리해 가지고 뭐 사용한다든가, 예, 이래서 또 파는 수도 있으니까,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거는 잘라 떼야겠죠, 이렇게. 이런 거는 여기다가 붙여놓으면 좋겠죠, 이렇게. 날씨가 좀 쌀쌀해졌습니다, 이제. 이런 것도 이제 살려면은, 예, 꽤 비싸거든요, 이런 것도. 예. 예, 컴퓨터 스피커로 써도 되고, 이제 영화 감상할 때, 집에서 영화 감상이나 이런 거 할 때 이제 보조 스피커로도 활용할 수 있거든요, 이게. 볼게요. 이게 다 뜯은 4개.
예. 자, 이게 끊겼네요. 역시 하나 끊겼죠. 예. 이래 이제 납땜했는 곳이 끊어져서 아마 이쪽에 눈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이쪽 부분에, 예, 여기에 납땜해야 되는데 납땜이 끊겼네요. 이렇게 제가 납땜을 이거 잘 할 줄은 모르는데 한번 해볼게요. 또 이게 지금 덜렁덜렁 했는 이유가, 예, 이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되거든. 이게 여기에 꽉 끼어야 되는데 아마도 좀 당겨서 하여튼 간에 요거는 좀 이따 당기기로 하고, 일단은 놔두고 납땜기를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 납땜을 잘 제가 초보기 때문에 잘 할 줄 모릅니다. 예, 납땜기를 가져왔는데 지금 예전에 쓰던 걸 찾아봤는데 지금 오래돼 가지고 될란지 모르겠습니다, 이거. 그래서 예, 납땜기 예전에 납땜 좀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 여기도 막 뭐 묻어 있네요, 이렇게. 근데 뭐 이게 뭐 가정에서 사실 납땜을 사용한 일이 별로 없거든요, 이게. 예, 예전에 뭐 사용하다가 창고에 집어넣어 놨는 건데, 뭐 이제 납땜도 묻어 있고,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납땜기를 하나 또 구입했습니다, 이렇게. 예, 이걸 한번 볼게요. 이거 뜯지도 안 하고 막 이것도 막 안 뜯고 그냥 놔둔 지가 꽤 됐는데 같이 한번 뜯어봅시다. 여기 뭐 이것도 있네요. 예. 뭐 이래 많노? 점퍼 와이어, 점퍼 와이어, Made in China. 이거는 뭐 거치된 것 같습니다. 거치돼 갖고 요거는 놔두고 뭐 여러 가지 들어있네요. 이렇게. 요거는 뭐 핀셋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집어 가지고 하는 거고요.
좀 조잡하네요. 이게 조잡한데 일단은 뭐 안에 들었는 거 한번 다 꺼내 봅시다. 이 안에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. 아, 이거는 뭐 앞에 이거 교환하는 거고요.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. 일단 오늘 한번 사용해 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요걸 납땜을 여기에다가 붙여야 되는데 아주 정교하네. 이게 잘 될랑가 모르겠습니다. 예. 오늘 하나 또 새로 구입했는데, 일단 제가 요 안에 여기에다가 납땜을 좀 묻혀 가지고 하겠습니다. 여긴 납인 것 같은데 이거는 뭐 하는 건지 도대체 모르겠네요. 이게 완전 초짜라 가지고. <clears throat> 저것도 이제 납땜 저것도 주운 거거든요. 옛날에 주워가지고 보관하다가 한두 번 사용했나? 예, 그래서 뭐 전혀 초보입니다. 예, 납땜에 대해서는 전혀 모릅니다. 일단 여기서 꽂았어요. 한번 꽂아가지고요. 해볼게요. 여기다 납땜을 묻혔어. 해볼게요. 예. 지금 온도가 200, 300도, 350도, 이 정도 놓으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. 지금. 그래 가지고요. 아직까지 예열을 좀 시켜야지. <clears throat> 요거는 뭐 거치대 같습니다. 이렇게 뭐 거치하는 것 같네요. 이렇게 해놓고. 근데 이게 뭐 안정성이 있어가지고 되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. 이게 흔들흔들거리. 자, 한번 또 해봐야지 또 느는 거니까. 자꾸 해봐야 느는 거니까요. 뭐 제가 이런 것까지 할 줄 몰랐는데, 그래도 자꾸 이게 이제 뭔가 이게 쓰레기도 폐기물도 이렇게 가져오다 보니까요, 멀쩡한 것들이 또 조금만 손보면은 멀쩡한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고칠 수 있는 거는 좀 고쳐서 또 팔아보기도 했고요. 뭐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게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뭐 납을 여기 좀 녹여 가지고, 온도가 지금 아직 열이 덜 됐나? 공부를 좀 해야 되겠네. 이게. 온도를 약간 더 높여 볼게요. 350, 400. 예, 이제 되네요. 예, 요 정도 해가지고 한번 붙여볼게요. 뭐 초짜니까 굉장히 어설픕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 뭐 줄이 짧아가지고 또.
이 자석이라가 갖다 들러붙어 가지고 안 되네 이거. 예, 붙기는 붙는데 붙었는데 떨어지 보네. 아, 힘드네. 이게 예, 붙기는 붙었는데 이게 지금 잘 안 되는 이유가 제가 초보라도 그렇지만은, 초보이기도 하지만은요. 지금 이게 여기 주위에 이 자석이 있기 때문에 이게 갖다 대면은 자꾸 이 자석이 갖다 들러붙습니다. 옆으로 막 치니까 도저히 뭐 이게 컨트롤이 안 됩니다. 근데 어느 정도 붙기는 붙었는데요. 예. 붙기는 붙었는데 과연 이게 예, 붙었습니다. 예, 요거는 뭐 이렇게 닫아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이게 이쪽으로 반대쪽인 것 같은데, 이게 이래 맞는 것 같은데, 이래가지고 닫아가지고요. 됐네. 예, 닫기 전에 이게 안 움직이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이걸 안 움직이도록, 예. 쫙 잡 당겨 가지고 예. 일단 이게 안 움직여야 되거든요. 이게 움직이면 안 되거든요. 이게 잠깐만요. 이걸 다시 열어가지고 예, 붙었죠. 붙었는데 됐네. 예, 이 정도 같으면 요게 뭐 글루건을 한번 쏘면 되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안에 보면 스피커 선이 한쪽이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소리가 안 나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안 나는 이유가 다 있죠, 이게. 우리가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이거 살려면은 또 한 5만원 줘야 되거든요. 양 스피커 두 개. 예. 우리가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또 이런 건 또 판매도 가능하고. 예, 뭐 좀 납땜이 좀 어설프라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예, 제가 초보고 앞으로 공부를 해가지고 앞으로 납땜도 좀 하고 예, 여러 가지 모습을 이 보면 부품 같은 것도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 납땜만 하면 충분히 사용하는 경우도 많더라고. 제가 이거 분해를 해보니까 분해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 분명히 이제 이게 하나만 고치면은 전체적으로 다 살릴 수 있는 거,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. 이게 하다 보니까. 그래서 또 고쳐서 또 간단한 거는 고쳐서 또 판매도 가능하니까요. 그 수입을 더 얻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냥 쓰레기 고물만 이렇게 취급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또 판매도 가능하니까. 완전한 제품을 팔아야 되지, 한쪽은 스피커 노는데 한쪽은 또 안 노는 걸 팔면은 안 되죠. 이렇게 이제 안 들리죠. 이렇게만 스피커가 분명히 노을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오늘 자, 한 개 완성했습니다. 예. 제가 이런 뭐 초보지만은 항상 배운다는 자세로 그렇긴 예, 콘텐츠가요, 막 우리가 이렇잖아요. 아주 고수들이 하수 이런 것을 안 보죠. 이런 콘텐츠를 잘 안 보죠. 제 콘텐츠는 이제 지금 막 초보인 분들하고 고물 초보인 분들하고 분해 이런 하는 방면에서 초보인 분들이 많이 보잖아요. 그런 분들을 타겟으로 하기 때문에 아마 고수들이 보면은 아마 어색하고 뭐 좀 이렇게 안 좋아 보일 겁니다, 아마. 예. 하지만 이제 초보분들의 눈높이에서 보면은 아주 볼만하다, 좀 공부할 점이 많다, 서로 간에 이렇게 봅니다. 예, 오늘도 이거 한번 고쳐봤습니다. 예, 이렇게 고쳐보고요. 다음 콘텐츠는 아마 요 밑에 있는 컴퓨터를 아마 분해하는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. 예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